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최준돌이입니다. 네, 오늘은 쓰리디 운전 게임이 업데이트 됐습니다. 일단 주유소가 추가됐고요. 근데 저기 엔피씨가 가득하죠. 제가 졌다 화물을 화물을 줬다 놔뒀기 때문입니다. 자, 지금 버스들이 많기 때문에 최소한 한 오십 명은 넘을 것 같은데요. 저 사고 하나 때문에 이렇게 사고와 그 다음에 트레일러 이것 때문에 이렇게 된 것 같고요. 전 지금 엑센트로 왔습니다. 어, 이걸 어떻게 해야 하나, 어떻게 해야 하나. 오, 차들이 엄청 많네요. 이야, 차들이 엄청 많은데, 잠깐, 일단 이 차들은 사고가 났네요. 자, 저기 일렉시티 한 대가 오는데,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일렉시티 왔. 어, 일렉시티 한 대가 부딪히나요? 부딪히나요? 오! 자, 예리하죠? 그러면은 내가 역전. 어, 아이, 그냥 가라. 그래, 너네들은 봐둘게. 그럼 내가 버스 뒤집혔냐요? 아, <laughs> 뒤집혔습니다. 사방팔방에 사고가 났는데 이걸 어떻게 해결해야 할까요? 아니다, 해결 안 해도 되지. 오히려 더 재밌을수록. 제가 이 상황을 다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어떻게 하냐고요? 다시, 다시 하냐고요? 아니죠. 제가 일단 역주행을 하면은 다시 초기화 될 겁니다. 내가 이 사고를 꼭 살... 아니, 아니. 오, 제가 여기 아까 실험하느라 좀 부서뜨려 놨는데, 예. 자, 그리고 이제 다시 오면 됩니다. 다시 저쪽으로. 자, 쭉쭉 가줍니다. 이러면은 이제 준비 완료. Yes. 자, 오고 있죠. 이번에도 버스 유니버스랑 미니가 오고 있습니다. 자, 먼저 나이스. 어, 어, 저거. 에이, 설마 쓰리디 운전 게임에 아직 광고 안 나와? 자, 유니버스 어리둥절아주. 오, 부딪혀. 유니버스! 오, 나이스. 유니버스 부딪혔고요. 오, 예상과 다른데? 오, 나이스. 예, 유니버스 꼈죠? 자, 포터 오고 있습니다. 포터.
나이스. 사고 났쥬. 여기도 오, 겨우 멈췄고. 오, 똑똑하네요. 다들 급정거했어요. 자, 버스들 마구 오기 시작하죠. 오케이. 자, 갑자기 설날입니다. 설날. 바쁜 설날. 오, 엄청 차들이 많아졌습니다. 순식간에 이게. 저건 이거 왜 안 멈춰? 저건 다 해서 안 멈추는데요? 오, 됐다 됐다. 오케이. 자, 지금 뭐였죠? 오케이. 막혀버렸어. 아무것도 못하죠. 주유소 좀 갔다 와야 할까? 아, 잠깐만. 기름, 기름이 반, 반 정도 사라졌네요. 기름 좀 채우러 갈게요. 자, 여긴 또 뭐냐? 아, 여기 뭐야? 여기도 이렇게 됐네. 그새. 자, 제가, 아, 잠깐만. 아, 여기 왜 이래? <laughs> 하기 어렵네. 그렇다고 다시 할 수도 없는 상황이죠. 제가, 제가 힘들게 갖다 놨기 때문에. 케이나인 좀 저리 치고. 오케이, 미니가 그러면은 앞으로 오죠. 아, 오히려 더 길막을, 네? 딴 도로로 한번 가보죠. 그럼 될 거예요. 보터 탑차 저리 가시고. 아, 아이, 진짜, 예! 다시 할게요. 으, 이렇게 열심히 한 걸 다시 해야 한다니. 네, 일단 다시 할게요. 가자! 오케이, 기름도 다시 저렇게 하고. 아, 야, 야, 야. 빨리 호수공원 갑시다. 야, 야, 야. 트럭, 트럭. 아유, 잠깐만. 트럭으로 바꾼 다음에, 오케이. 갑시다. 이쪽이었나? 아닌데, 아닌데. 잘못 왔다. 오케이, 오케이. 이쪽입니다. 오!
오케이, 이제 이거 뚫리니까 참 좋아. 엔피씨가 생겨가지고. 자, 여기서 아, 아무거나 해도 상관없고요. 이번엔 불도저로 한번 가볼까요? 대구삼 말고 불도저 아무거나 껴봅시다 일단. 오케이, 대구 삼 호선으로 장착 완료. 장착 됐어, 좋았어. 아, 티나인. 아, 진짜 참나. 조심하세요. 저 운전 중입니다. 운전. 운전할 때 방해하시면 안 돼요. 오. 어, 아유. 다프트럭. 역시 다프트럭. 자, 빠르게 빠르게 쭉쭉 가고 있죠. 그럼 이때 여기서 엑센트로 바꿔주면 나이스! 끝났습니다. 이제 이렇게 하면 엔피씨 모으기가 성공됩니다. 오케이, 일단 많이 모였죠? 많이 많이 오세요. 축제 중입니다. 아이, 아직 근데 별로 안 온 것 같아요. 아직까지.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일단은 주유가 되는지 한번 봅시다. 아까 주유소에서. 어디 봅시다. 주유, 주유.
가자! 아, 맞다, 맞다. 그러면은 그냥 저쪽으로 갈게요. 저쪽은 안 막힌 걸로 기억합니다. 아, 차가 별로 없어. 이러면 안 되는데. 오늘은 설날이 아닌가? 아, 왠지 알았다. 이놈의 포터, 이, 그, 얘네, 얘네 때문에 다섯 대가 안 온 거구나. 님은, 너는 또 뭐하냐? 자, 일단 갑니다. 주유소로. 오, 불도저. 역시 엑센트가 제일 좋은 것 같지 않나요? 제일 기본적인 차지만. 오. 자, 카운티. 김포 홍보, 김포 홍보 카운티네요. 저거는 드롬님이 만든 스킨이고요. 오, 오, 뚫리는구나. 아, 그걸 까먹고 있었네요. 죄송합니다. 오, 와, 여러분들 이거 절대 따라하지 마세요. 주유소 어디였더라? 아이, 잠깐. 아, 길치됐네. 저도 이제 길치입니다. <laughs> 주유소가 어디였지? 음, 주유소가 어디였더라? 이 근처였는데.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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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밤으로 한번 바꿔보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이놈의 차들이 너무 많으니까 이거 신경 쓰이네. 아이고, 아이고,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고. 아이고, 이거 좀 멈춰라고. 센트야. 아니, 거기가 아니고. 아이, 방금 전에 뭐였죠, 여러분? 댓글로 좀 알려주세요. 음, 방금 전에 이거 X를 눌렀는데 왜 후진을 하죠?
좋았어. 요쪽일걸요? 제발 요쪽이어라. 아니다. 아이고. 아, 진짜 어디냐고, 어디냐고, 어디냐고. 어딘지 모르겠네. 기름은 떨어져 가고 주유소는 어디 있는지 모르고. 내 기름 표시는 저기 밤낮 위에 저거 보이시죠? 저게 기름 표시입니다. 아이, 근데 왜 또 한강 왔냐, 어쩌다. 요쪽 근처에 있었는데. 아이, 어디가 주유소야? 어디가 주유소? 진짜 어디가 주유소죠? 여기 이제 끝인데. 아이고, 두 번째였던 것 같은데. 여긴 아닐 테고 그 다음이었던 걸로 기억하는데요, 저는. 아닌가. 제발 여기, 여기도 아니네. 세 번째인가? 아유, 그 와중에 끼면 안 돼. 오, 오휴, 다행입니다. 아, 기름이 지금 절반 가까이 떨어지고 있는데 주유소가 어디냐 진짜로. 어, 에라이 모르겠다. 에라 모르겠다. 버스들아 저리가. 일렉시티 스킨들아 저리. 오케이. 얘네 왜 이렇게 잘 넘어져 이 버스들아. 내가 그럼 못 가잖아 이 버스야. 어디가 주유소죠 여러분? 여기가 아닌가? 음, 도대체 어디가 주유소였더라? 주유소가 어디죠 여러분? 언젠간 나오겠죠? 아니 이거 왜 자꾸 뒤로 가냐고! 아니 이거 뒤로 왜 이렇게 많이 가? 아이, 잠깐. 딴 차도 그러나요?
됐다. 어, 어. 아이고 화가 난다. 아이고 화가 나나. 화가 난다. 어, 아, 이게 뭐야, 람보르기니야. 아, 왜 이렇게 금방 박살나 이거. 진짜 버스 정류장 한 번 부딪히면 이렇게 되나. 한강? 왜 자꾸 한강 오지다. 아유, 이거 왜 이렇게 잘 껴 이거. 그리고 아유, 진짜 문제 많은 게임이네 갑자기. 아, 근데 주유소 한강 쪽에 하나 더 있다고 들었는데 저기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인계수산물시장 근처. 아, 어디가 어딘지 모르겠네. 으, 어느새 다시 아침이 됐다. 하룻밤 샜다. 주유하려고. 아이, 내 기름. 아, 여기가 아니야. 잠깐만. 아이고, 오늘 일이 안 풀리네요. 일이 일이. 자, 그러면은 이 편에서 다시 만나요. 이 편에서 다시 만나요.